안녕하세요. 수미르한의원 이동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승마살 유형 중에서요, 엉덩이가 밋밋하거나 납작한 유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런 분들은 운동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함부로 하시면 절대로 안 되는 유형입니다. 이런 분들의 유형은 자, 일단 엉덩이가 밋밋하다는 것이 사실은 좀 더 포커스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승마살에 대해서 포커스보다는 엉덩이가 밋밋하다는 거에 대한 포커스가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요. 엉덩이가 밋밋하다면 골반의 형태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골반이 대부분이 허리와 골반의 선이 일자로 되어 있는 후방경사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 뭐 편평등이거나 어쨌든 이런 이제 유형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엉덩이에서 그 다음에 다리로 이어지는 이 다리 형태는 대부분이 반장슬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무릎이 뒤로 꺾이는 반장슬이죠. 자, 이런 분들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많이 걸으세요? 걷는 운동 하라고 해서 했는데 왜 쟤는 다리가 더 붓지요? 자, 이런 분들이 많이 걸었다. 아, 이런 분들 많이 걸으시면 종아리가 두꺼워지게 됩니다. 엉덩이나 허벅지에 힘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고 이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오로지 종아리만. 어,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미용적인 문제 말고 이제 체형학적으로 건강적인 문제는 어떤 게 있을 수가 있냐면요. 우선은 허리하고 골반이 평평해지다 보니 이제 허리 쪽 통증을 많이 호소하죠. 다시 말해서 어, 이상하게 걸었는데 다리가 자꾸 붓고 허리가 자꾸 아파요 라고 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반장슬이 문제라고 했죠. 자, 반장슬이를 하면은 무릎이 뒤로 많이 꺾이는 현상인데, 이런 상태에서 걷는 운동을 많이 하시게 되면은 무릎과 무릎 사이 그 연골, 그래서 연골 연화증이라든지 연골이 빨리 닳는 퇴행성 질환들이 올 수 있죠. 자, 그럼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거, 그럼 나는 어떤 운동을 해야지, 혹은 어떻게 해야지 이거를 그러면 개선할 수 있는가? 정답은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있다 하셔도 될 가능성이 사실은 극히 낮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이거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어느 정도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전문가한테 조언을 듣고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럼 제가 전문가로서 한 말씀을 드리자면, 운동을 하려고 하면 안 되고 구조를 먼저 잡아야 한다. 그러니까 체형이나 구조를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해야 한다. 운동을 한다는 게 이제 구조를 잡을 수 있는 운동이라는 건 사실은 냉정하게 말하면 없습니다. 일단 구조라는 먼저 이 골대, 뼈대, 골반, 척추, 체형 이걸 먼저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승마살을 빼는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엉덩이가 꺼진 이유가 이 골반과 이 전체 체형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엉덩이는 아마 골반이나 전체 체형이 잡히는 과정에서 잘 펌핑 될 겁니다.
내가 어느 부위가 고민이 돼서 어떤 홈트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하나 콕 집으신 분이 계신다면 그 영상에서 말하는 체형이 나랑 같은지를 한번 체크해 보셔야겠죠. 근데 내가 어떤 체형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가까운 곳에 가셔서 전문가한테 어떤 체형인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영상을 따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